공진단은 이제 날 때부터 허약한 경우라도 이제 원기를 튼튼해서 내용적으로는 이제 신수를 보강하고 심화를 내려주기 때문에 온갖 병을 막아준다. 동의보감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중요한 게 이거예요. 과도한 두뇌 활동으로 인해서 뇌와 신경의 스트레스를 받아서 피로에 지친 그런 뇌 자체를 이제 빨리 안정화시키는 게 공진단의 가장 큰 효과입니다. 막힌 거를 뚫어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 막힌 거를 뚫어주는 거를 이제 나머지 공진단 재료들인 산수유, 녹용, 어, 당귀가 이제 그 부위를 채워주는 거예요. 남성들 같은 경우에도 직장인들이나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시는데 거기에다가 체력까지 떨어져 있으신 분들은 이제 가장 적합하게 됩니다. 여성들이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원활하지 않아서 일어나는 어떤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탁월하게 효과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여성분들도 육아 스트레스라든지 자녀분을 두시면 자녀와 관련된 스트레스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요즘 사회에서는 이 공진단의 효과를 여성분들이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믿을 수 있는 팔십 년 전통의 가스명수 하면 잘 아는 곳이죠. 삼성제약에서 제조한 금지환입니다. 이 공진단이라는 고유명사를 제품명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삼성 금지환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거고요. 이 안에는 공진단에 들어가는 주요 성분인 녹용, 침향, 산수유, 당귀를 비롯한 좋은 성분을 이 안에 고스란히 담아드렸기 때문에 공진단의 효능을 그대로 느끼시면서 건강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와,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 육십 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성 금지환 넉넉하게 드실 수 있는데요. 자, 이런 분께 권해드립니다. 삼성 금지환, 고혈압, 당뇨 및 중년 이후에 체력이 떨어지시는 분들, 특히 음주나 흡연으로 인해서 간 수치가 걱정되시는 분들, 잔병 치레를 많이 하는 우리 어린이, 그리고 허약하신 우리 어르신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빈혈이나 우울증 있으신 분들, 잠이 잘 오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 이 모든 분들을 비롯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체질에 상관없이 드시면서 건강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가격 소개해드리면요, 육십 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두 달분이고요. 가격은 정상가 사백구십 불인데요. 특별 세일 가격 이백 불, 이백 불에 소개해드립니다. 삼성 금지환은 삼성제약, 제약회사의 제품이니까 믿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주문 전화는 일팔오 팔일팔 공공오공 번, 일팔오 팔일팔 공공오공 번으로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